갓Joy. 오늘은 갓Joy 친구들이 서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할 건데 질문을 잘 듣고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말해주세요. 질문의 주제는 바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총 아홉 가지가 있어요. 지금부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질문을 하나씩 할게요. 첫 번째, 사랑. 겸손하게 섬기는 마음으로 성령의 열매 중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이에요. 따뜻한 마음으로 잘 도와주는 친구는?
이건 사랑이 아닌가요? 사랑이가 이름도 사랑스럽잖아요. 당연히 저죠.
사랑이가 그래도 도와주는 게 좀 많아서.
사랑이가 이름도 사랑스러워하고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이름부터가 그냥 사랑이잖아요. 딱 사랑.
두 번째, 희락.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이에요. 어떤 상황에도 텐션이 떨어지지 않고 항상 웃고 있는 친구는?
이건 해피 아닌가요? 해피가 이름도 해피잖아요. 해피요. 해피는 항상 웃, 웃잖아요.
해피는 텐션이 높아서.
저요. 제가 딱 이름도 해피 해피하고 이좀 하잖아요.
세 번째, 화평. 항상 평화로운 마음으로 나의 옳음보다 상대방에 맞추는 마음이에요. 다른 친구들끼리 티격태격해도 평화로움을 유지하고 있는 친구는?
<clears throat> 이건 여름이 아닌가요? 여름이가 좀 평화롭잖아요. 여름이는 어, 하리보와 같이 평화로워요.
약간 그래도 사랑이가 약간 좀 그래가지고.
여름이가 좀 평화로워요.
네 번째, 오래 참음. 모든 일에 급하지 않는 마음으로 끝까지 참고 견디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교회에서 어떤 상황이 있어도 많이 참으면서 기다리는 친구는?
음, 당연히 저 아닌가요? 해피가 제 음식 뺏어 먹어도 참잖아요.
음, 저는 하리보 같아요.
뺏어먹은 건 맞지만 그냥 참죠.
하리보는 항상 동생들이 막 언니들한테 뭐라 할 때 항상 참아요.
약간 하리보가 뭐가 화난 게 있어도 참아주니까 하라, 하리보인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참죠.
다섯 번째, 자비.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긍휼을 베푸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필요함을 채워주는 마음이에요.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먹을 거든 물건이든 잘 나눠주는 친구는?
이건 사랑이 같아요. 사랑이가 좀 잘 나눠주니까.
음, 저는 여름이 같아요. 여름이는 항상 간식을 많이 나눠줘요.
사랑이가 물건이나 간식 같은 걸 많이 나눠줘서 사랑인 것 같아요.
제가 애들 걸 많이 뺏어먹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좀 나눠주긴 나눠줘요, 많이.
이것도 저 같은데?
약간 그래도 해피가
이해 선생님이라는 별명이 좀 있어요.
어, 깜짝. 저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굿바이!